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로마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은 율법과 달리 모세와 같은 중보자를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와 이루어진 일방적인 약속이었지만 하나님의 아브라함에 대한 믿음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낳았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은 이 약속을 반복하여 일깨워주므로 결국 아브라함의 약속에 대한 믿음은 더욱 견고해지게 된다는 점에서 하나님과 자녀 간의 쌍방적이고 인격적인 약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나 그 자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했는데 자녀인 그들에게 하나님 소유의 세상을 물려주겠다는 의미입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의 자손은 혈육의 자손이 아니라 믿음의 자손입니다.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아무리 그 수가 많아도 가시적인 특정한 범주 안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그 수를 셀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늘의 뭇별, 티끌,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다는 것은 가시적 특정 범주 안에 들어있지 않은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을 뜻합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 혈육의 자손이 아니라 어느 때든지 어디서든지 여기저기 피어나는 이름 모를 풀꽃들과도 같은 믿음의 자손이란 뜻입니다. 아브라함의 원래 이름은 큰 아버지란 뜻의 아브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약을 본격적으로 체결하면서 열국의 아버지란 뜻의 아브라함으로 바뀐 것입니다. 죽었지만 다시 살아날 수많은 사람을 포함해서 모든 믿음의 자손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뜻입니다. 이제 본문의 세상의 상속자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이 말씀들을 정리하자면 아브라함과 그 자손들이 유산으로 받게 될 가나안 땅은 사대가 지나 아모리족의 죄악이 가득 차면 그들을 다 진멸, 심판한 후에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한 세상은 가나안 땅을 말하는 것이고, 가나안 땅은 살아서 물려받는 넓고 비옥한 땅이 아니라 아모리족, 즉 악의 권세가 소멸된 주님의 영원한 나라입니다. 엄밀히 말하자면 세상의 상속자가 될 아브라함의 자손은 그리스도입니다. 이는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상속자로 삼으셨습니다. 라는 말씀과 상통하는 것으로 십자가 부활 이후 모든 통치와 권세를 그리스도에게 맡기시고 그리스도의 발 아래 만물을 굴복시키고 그리스도를 만물 위에 머리가 되게 하심으로 그리스도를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삼으시며 믿음의 후손들 또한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로서 그와 함께 상속자로 삼으시겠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후손들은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상상을 초월한 꿈같은 약속을 믿으며 사는 만큼 죄인들의 세상에서 죄를 미워하고 죄와 싸우며 나그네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이 눈에 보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는 것으로 인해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영적 가나안이 자신의 영원한 소유가 될 것을 항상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영원한 유산에 눈을 뜸으로 인해 육신의 장막이나 재산에 집착하지 않았고 여기저기 유랑하며 나그네로 살았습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 중에 상속받을 영원한 유산을 바라지만 상대적 빈곤에 내몰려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며 살고 싶지 않다며 신앙생활에 대한 부담을 토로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사람들의 시선이 중요하고 무서워서 높이 날지 못하고 낮게 날기를 좋아하면서 멀리 볼 수 있다고 큰 소리치는 새와 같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들의 삶에 하나님의 약속이 비집고 들어올 틈은 없어 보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이 고비를 맞은 적도 있습니다. 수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죽은 것과 다름없는 늙은 몸에서 자식이 태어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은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맹목적이거나 가식적인 믿음이 아니라 큰 그림은 믿지만 큰 그림을 이루는 작은 그림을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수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리라는 하나님의 큰 그림에 대한 약속은 끝까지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거의 죽은 몸에서 자녀 이삭이 태어나는 부활을 경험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약속했던 헤아릴 수 없는 자손이 그리스도의 자손, 즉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이란 걸 깨닫고 하나님의 큰 그림에 대한 그의 믿음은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인간관계 속에서 정체성의 혼란을 겪을 수도 있고 자신의 취약한 부분에 집착하여 무너질 수도 있으며 예상치 못한 질병과 파산의 고통을 당하는 것이 이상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다만 이때야말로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큰 그림에 대한 약속을 끝까지 붙잡아야 할 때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